여러분, 요새 백화점이나 쇼핑몰 같이 핫하고 핫한 곳에 가면 보이는 바로 이곳. 이곳은 손님이 보는 앞에서 직접 재료를 즙을 내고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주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평소에 많이 보던 음료들도 있지만 인삼이나 케일을 넣은 다소 생소한 음료들도 있습니다. 이름부터 맛없을 것 같은 케일아몬드바나나. 하지만 먹어보면 정말 맛있어서 또 찾게 되는 마성의 음료입니다. 그런데 이 음료는 맛뿐만이 아니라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면역력 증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고 혈액 건강을 개선시키고 노화 방지까지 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매일 먹기에는 가격이 다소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집에서 가격 부담 없이 만들 수 있고 심지어 간편하기까지 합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면역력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고 주머니 사정까지 확 잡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채를, 아니 케일을 준비합니다. 케일은 쌈용과 녹즙용이 있는데 쌈용으로 사시면 2장에서 3장, 녹즙용은 1장이면 충분합니다. 애벌레들이 환장하며 달려드는 식물이라 농약을 확실히 제거해줘야 합니다. 제가 산 케일은 유기농이라고 써 있었는데 유기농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스물스물 기어다니는 애벌레를 보니 갑자기 몸이 가려운 느낌이 듭니다. 다리를 벅벅 긁으며 식초를 희석시킨 물에 10분 정도 담가놨습니다. 흐르는 물에 헹궈주고 물기를 닦아서 돌돌 말아주면 냉장은 일주일 정도지만 냉동 보관을 하면 한동안 부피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케일의 베타카로틴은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한데 몸에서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내고 치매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우유는 200ml를 준비해 주시고요. 아몬드는 한 줌을 넣습니다. 아몬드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유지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며 소화를 돕습니다. 또 아몬드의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 기능을 유지시키고 골감소증을 예방하고요. 세포의 에너지 생산과 단백질 대사를 돕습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한 개를 준비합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한데요. 체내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스트레스 해소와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장에서는 여기에 얼음을 넣어서 같이 갈아버리는데요. 저는 걸쭉하게 먹는 게 좋아서 바나나를 얼렸습니다. 그리고 시럽도 들어가는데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넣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매장에서 먹는 느낌을 내고 싶어서 꿀이나 메이플 시럽으로 2티스푼을 넣어서 먹습니다. 이제 블렌더로 갈기만 하면 끝입니다. 참 쉽죠? 의외로 케일 향은 안 나고 바나나의 향긋하고 달달함과 우유와 아몬드의 고소함만 있어서 야채 싫어하는 어른이와 어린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몬드랑 호두를 같이 갈아주면 더 고소하게 마실 수 있고요. 둘 중 하나만 넣으셔도 맛있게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만드시고요. 텀블러에 넣고 출근해서 부스팅이 필요한 오후에 한 잔 해보세요.
출출함도 해결되고 지쳐있던 몸과 마음까지 회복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이어트 한다고 점심을 적게 먹으면 3시부터 출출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간식을 먹어주면 저녁까지 버틸 수 있더라고요. 괜히 점심 적게 먹고 간식으로 케이크 먹고 쿠키 주워 먹는 것보다는 건강하게 케일아몬드 바나나 한잔 하는 게 죄책감도 없고요. 보통 피곤하면 커피 한 잔이 생각나잖아요. 달달한 믹스커피가 생각날 때도 있고요. 믹스커피가 무조건 몸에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오늘은 이렇게 맛도 좋고 출출함도 해결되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케일아몬드 바나나 한 잔 어떠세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 올라올 영상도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응원합니다.